이게 왜 이러지? 네, 특별히 병원에서 묵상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, 스트림을 눌렀는데요. 저는 오늘 그 루디아가 세례를 받고 루디아의 그런 상황 가운데 그 집을 이렇게 초대해서 집을 품고 그렇게 동역자가 이루어짐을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 네, 지금 약간 네, 최서우요.
혹시 성함이?
네, 이렇게 병원에서 검사를 마쳤는데요. 약간 힘은 없는데 잘 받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에게 루디아가 아내네요. 아내가 이렇게 병원에서 도와주고 섬겨주고 하니까
일어나 보세요.
여러 간호사 선생님들하고 의사 선생님도 그렇지만 네, 이렇게 병원에서 섬김을 받고 또 이렇게 하면서 영육간에 건강해지고 또 검사 준비하는 과정 전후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
어지럽지 않으세요? 괜찮아요? 이제 일어날 거예요. 앉아보세요. 네, 앉아보세요. 안 어지러우시죠?
이것도 나름대로 재밌네요. 영화를 많이 봤더니 주사 꽂는 것도 네, 그렇게 무섭지 않고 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영육간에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와 함께 동역한다는 게 엄청 큰 것 같아요.
발 꼭 눌러주시고요. 지금 지혈되면 나오실 거고요.
그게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서로 서로를 돌봐주고 서로의 은사를 통해서 세워지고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여기 눌러주셔야 돼요. 아니면 피나요? 마스크 쓰시고. 나오면 네, 치료 끝나고 나와서 성함 얘기해 주세요.
그래서 오늘은 루디아와 바울의 만남, 그리고 그 만남 가운데 영적인 부흥, 또 바울도 필요한 것들이 공급받는 그런 시간 속에서 서로 서로 세워주고 서로 서로 승리하는 서로의 많이 가지고 있는 건 나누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나누고 기뻐하는 저희 공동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병원에서 목소리가 왜 이렇게 갑자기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